오늘은 토요일인데 지금 새벽 6시 39분입니다. 아침밥 다 먹고 지금 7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운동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냥 귀찮아서 레깅스 신고 갔다가 오려고요. 오늘은 샤워 안 하고 운동하고 집에 와서 씻어야겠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요즘에 여기 있는 이 플럼 색깔 섀도우 제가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발려서 촌스럽지도 않고 너무 예뻐요. 이런 색깔입니다. 오늘 밖에 비가 살짝 왔어가지고 날씨가 좀 쌀쌀할 것 같아요. 환기시키려고 문 열어놨는데 춥네요. 그래도 저는 겨울이 가는 게 더 싫습니다. 겨울이 좋은데. 지금 저희 집에서 보이는 창문 밖인데 노을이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도 향수는 러스트.
연남동 문문에서 샀던 키링도 하나 심심해서 달았습니다. 오늘같이 짐 없는 날에 매기 딱 좋은 데일라이프 크로스백을 메고 갔다 올게요.
아 진짜로?
내가 봐버려.
좋은데 못 먹겠더라.
왜?
참이슬 먹다가.
맞아. 잘하자.
이거 올리고.
나왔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먹으면 됩니까? 예?
알고.
이렇게 먹으면 되냐고요. <laughs> 와우. 진짜 맛있다. 오늘도 밖에 미세먼지가 심해서 코엑스몰에 가서 영화 보고 오려고 해요. 오늘 볼 영화는 류준열이 나오는 돈. 요즘에 볼만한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돈 보려고 갑니다. 재작년까지만 해도 단발 커트였는데 머리 진짜 많이 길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내가 끌고면 내 거지. 영화 10분 남았어요. 분노의 질주. 커피를 사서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도착했습니다.
가까이에서 더 가까이.
이거랑 마카로니 라지 시킬까? 그때 맛있었는데. 와. 조금 더 진했던 것 같아.
짠맛이 없고 약간 깊은 맛이 있었는데
이거 뭐야?
치즈인 것 같은데?
마지막 음식까지 다 나왔어요. 오! 와. 아, 뜨거워. 이렇게 두 개 사가려고요. 오늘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네일을 사면서 받아온 마스크팩을 하고 자려고 합니다.
I swam inside the lake to hide from everyone I know. Can't stay out too late because her daddy doesn't know. You left me at a party and a random indie show. But I know that later on you'll wanna go back home. Don't just stand and bat your eyes. I can't see or read your mind. I felt this all of my life, I'm sure. Hold me close, I'll close my eyes. Please don't laugh or smile or cry. You're the one I want for life, I'm sure. Because the clouds keep rolling and this shit means nothing if I can't bring you home. And the world keeps spinning, we just can't hide some things that we both know.
어제 H&M에서 트렌치코트를 하나 샀는데 소매 부분이 조금 길어가지고 이거를 자르러 가려고요. 길이는 저한테 한 이 정도 오는데 백팩이랑 같이 매니까 딱 내추럴하게 좋은 길이라 가지고 구매했습니다. 10,000원 내고 3,000원 받아서 왔습니다. 오늘의 안주는 벨큐브입니다. 저는 토마토 벨큐브랑 플레인 벨큐브를 제일 좋아합니다. 원래 와인은 빨리 마셔야 되니까 이만큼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홀라당 마셔버리겠습니다. 영화 버드박스 보다가 말아가지고 그거 마저 보면서 술을 마시려고요. 이 벨큐브 칼로리가 12칼로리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진짜 부담 없이 와인 안주로 자주 먹는 것 같아요. 오늘도 2시간 동안 운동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얼려놓은 바나나랑 우유랑 같이 갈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운동하고 나서 바나나 우유 갈아 먹는 게 제일 부담도 안 되고 맛있어서 자주자주 해먹는 음식이에요. 음식? 완성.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그냥 가볍게 유니클로 티셔츠에다가 크럼프 후리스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머리를 다시 검정색으로 염색을 해야 할지 조금 고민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택배가 하나 왔는데 제 친구 동생이 마카롱 가게를 오픈했거든요? 아마 마카롱을 보내준 것 같아요. <gasps> 와, 세상에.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와. 이렇게 이름을 다 붙여가지고 마카롱을 보내줬어요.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죠? 와. 빈스 마카롱 흥해라. 이게 딸기 돼지바고 하트 초코 체리, 그리고 얘는 salty 카라멜 팝콘, 카시스 블루베리, 얼그레이 오렌지, 레몬 글라시스 마카롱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건 안 먹어볼 수가 없죠. salty 카라멜 안에는 팝콘이 진짜 이렇게 박혀있네요. 아, 진짜 쫀쫀하고 맛있어요. 꼬꼬도 단단하고 크림도 진짜 부드러워요. 안에 딸기잼도 들어있어요. 여기는 바닐라 크림. 퇴근하고 친구 만나러 잠실 새내역에 왔습니다.
참크래커 저기 있네요.
아, 좋다. 작은 게 없나? 제가 진짜 좋아하는 리세스 초콜릿도 샀어요. 피넛 버터. 응, 진짜 커. 왕만해. 레전드.
진짜 맛있다.
그래.
아, 맛있겠다. 언니가 골라줘요.
나는 아이스박스. 솔직히 투썸플레이스는 아이스박스 아닙니까?
언니 진짜.
그렇다면 이걸 한 조각 하도록 하자. <laughs> 잠시만. 이 램이 상당히 좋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지. 오늘 친구 집에서 와인 같이 먹으려고 와인 사왔어요. 벨큐브는 샐러드에 넣어서 먹으려고 샀고요. 그리고 딸기는 참치 까나페 위에다가 올려 먹으려고 딸기도 샀습니다. 그리고 까나페에 필요한 크래커랑 투썸플레이스에서 케이크 사왔어요. 소스는 오리엔탈 드레싱.
그래도 한번 씻을까요?
그럴까?
응.
어?
돼요?
드레싱 있다.
속상하다.
아니야, 여긴 없어.
여긴 없죠?
사야 됐었어.
이거는
이거 하나 완성됐고요.
이 유명한
<laughs> 나 또 이런 데에다가 샐러드 먹기도 처음이네.
작다.
너무 작은 부분이거든?
작지만 그밖에 없어.
그렇다면 2차로 나눠서 먹는 걸로.
속상하네요.
<laughs> 다음에 그릇 사올게.
그죠, 그럼.
그렇겠지?
내일까지 먹으면 다이어트 또 내일까지 못할 거고. <laughs> 약간 그런 부분이.
맞아. 이 집 <laughs> 마요네즈 맛집이네.
같이 하니까 또 하인즈 거를 한번. 딸기는 여기다가.
벨큐브 샐러드랑 그리고 아이스박스 케이크, 치킨 시저 샐러드, 참치 딸기 까나페까지 먹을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오늘의 킬링 포인트 <laughs> 미키마우스 그릇이었다.
<laughs> 아, 제 웃음소리.
들어갔을 것이다. 방금 부동산에 방 보고 왔는데 저희 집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 안 가고 1년 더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거 세 개는 바를 수 있겠다.
보라색 이쁘다. 나중에 발라봐야지.
이게 원조의 맛이야, 원조의 맛. 사람 좀 많이 가야 예약 받을걸?
오늘은 이렇게 두 개를 발라보려고 합니다. 바이올렛 레더 그리고 여름향 민트 캔디. 이 보라 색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는 옷에 찍힌 줄 알았는데 찍힌 게 아니라 마르면서 이렇게 가죽 소재처럼 마르고 있어요. 신기하다. 운동 끝나고 와서 저는 외출 준비를 합니다. 내일 영화 보러 같이 가기로 해가지고 오늘 미달이 집에서 자고 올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뿌듯한 하루. 그래서 지금 미달이 집까지 1시간 정도 버스 타고 가야 돼가지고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트도 소매수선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적당한 길이로. 저는 얼른 나가보겠습니다.
이거 캐리어에 다는 거 그거잖아, 맞죠?
맞아. 란진이가 결혼식 갔다가 받아온 화과자예요. 이 간 모양 <laughs> 좀 마음에 들거든?
어, 나도.
했던 적 없다.
맞아.
아, 나도 그거다 진짜. 근데 오라버니야.
란지 얼음 하나 띄워줄게.
어? 안 띄워줘도 된다?
와, 와우. 잘 먹겠습니다.
음.
안 갈라질 것만 같아서.
내가 약간 요즘 정신줄 발 놓고 산다.
왜?
뭔가
와. 배고파서 치킨도 시켰습니다. 없는 거 없다, 얘네 집에 진짜.
나 사이다.
맛있네.
난리 났다. 니 어릴 때 약간 배달 음식 잘 안 먹었지?
원래 부모님 안 시켜줬다.
그래?
그래 먹고 싶다 하는데도 안 시켜주시더라고.
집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
이 차는 딸기.
일단 레몬 제일로 시작한다. 아, 내 포크 안 가져왔다. 나 포크 갖고 올게.
아, 진짜.
나도. 그래서 맥주 2개 샀는데 우리 그냥.
그런 거 아닐까? 가르시니아가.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가루시니아 먹고 이게
갑자기 약간 빵에 친 거야. 원래 그날에.
마지막은 미다리가 홍콩에서 사온 와인.
야, 니 약간 캐리어 그렇게 했겠는데 올 때.
좋지?
랑 제시랑 같이 사진 찍었거든? 내 쓸만한 사진이 없다. 그런다. <gasps> 막 이러면서 경민아, 우리 같이 디즈니랜드 가자. 가지 않을래?
나 프로포즈 받는 거리?
아, 디즈니랜드 나 진짜.
가보자.
나도 가고 싶다.
일본.
해도 되지? 더 짧게
난 두 개만 딱 더 걸면 될 것 같아.
오, 진이 빠른데. 그렇다면 나도 빠르기 시작한다.
이 정도면 난 충분하지. 한 개만 더 걸면.
근데 완전 충분하다. 원을 만들어서 촥. 얘를 이렇게.
오늘 저희의 점심밥입니다. 미다리가 만든 된장찌개.
부드러워.
응.
아우.
진짜?
환상적인 구독.
과 좋아요.
<laughs> 구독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완성하고 영화 보러 갈 거예요. 힘들었다.
형, 왜 섹시한 건 좋은데 그래도 음악은 좀 빨라야 되지 않아?
화장실 먼저 갔다 왔다.
응.
어. 난 표 바꾸고 있을게.
드디어 어스를 보러 왔습니다.
비슷해, 약간 저거.
어디 어디?
성남직 간판이잖아. 니
<laughs> 모르겠는데.
뭐야?
영화 너무 충격이었거든.
아. 그래서 나 늦었어.
이거.
아, 진짜.
제발 소개 좀 해줘. 이렇게 스콘 주세요.
나 이게 안 하면은 또 밀려서 까먹지 않아?
스콘은 데우는데 10분 정도.
맞아.
돼요?
네.
아, 그러면 passion fruit tea 하나 주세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음료 3잔 먼저 가져다 드릴게요.
네.
근데 너는 못 오겠는 얘기해야.
근데 일본 가면 우리 해피라고 먹었어.
야.
맛있다. 먹어볼래?
나 먹어볼래요.
맛있지?
야, 진짜 상큼하다.
란진?
바나나.
응.
간이 좋다, 야.
응.
신영석 선생님이지.
안녕히 계세요.